엄마, 엄마, 있잖아요. 엄마!
왜 그러니? 엄마가 이렇게 하루 종일 일만 하는데.
엄마 있잖아요. 나 황금별처럼 예쁜 거 사주세요. 네?
음, 나도 황금별을 좋아하긴 하지만.
별, 별처럼 예쁜 거 사주세요. 네?
에휴, 그거 너무 돈도 없어. 아유.
제가 사, 내가 미리 사야지. 가자, 동생. 그래. 예,
아유, 그래, 알겠다, 알겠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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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휴, 그 대신 엄마는 같이 못 만나요. 할머니 요양병원에 가서 못 만나겠고, 어, 너네, 음,
오천 원 주세요. 아, 천 원 주세요.
자자자, 쑥쑥쑥쑥.
예, 이천 원.
그리고 이거 이 별지갑 줄 테니까 띡, 띡, 띡 됐지? 그리고 엄마, 엄마가 근데 삼소 골목길 뒤에 괴정이 있어. 괴정 뒤로 가면 되면 그 꽃집이 나올 거란다. 그 집으로 가면 돼.
네.
바로 그 집이 띠리리리리리리리 저 집이야. 띠리리리리리리리.
네.
그 이후 둘은 가버렸어요. 그리고 황금별을 봤다. 황금별처럼 이뻤다.
우와, 정말 예쁘다. 나 이거 한 개 사야지, 동생아.
나도 이거!
우와, 난 요거 사야지.
음.
그게 나또 이거 나도 얘 타야지.
그
난 빨리 가자, 동생아. 엄마는 신앙병원에 있으니 우리 둘밖에 없지 뭐.
이거 좀 같이. 으악! 사다 사장님! 점점점. 나중에 어떤 여자가 가지고 갔는데 에휴.
응? 괜찮아.
딱 따라 물티슈라도.
하나. 아.
우와, 정말 예쁘다.
이놈이 어디 간 거야?
사분 두 개 더 사야 되는데.
아싸!
뭐요?
아 사장님!
아니, 애들 거, 이거 담을 거. 애 줘봐봐.
No baby.
엄마 들고 가서 하나 사갖고 올게.
이제 그대로 놔놔.
에이?